잠시 자리 이동하셔가지고 통화는 가능하세요?
네, 지금 이동해서 통화 중입니다.
아, 일단 이제 본인께서 피해자인지 가해자인지 사건 조사를 하기 위해서 간단하게
네.
네.
몇 가지 질문을 드릴 건데, 질문의 전반조사 과정은 녹취 상태로 진행되기 때문에 진술을 하시거나 숨겨서는 안 되시고요.
네. 네. 네.
당사자 본인은 구십 맞습니까?
네.
네.
사십이 세 된 남성 김명식을 전혀 모르시는 거고요.
네.
네, 만난 적이나 이제 들어보신 적도 전혀 없으시고.
네.
지난 이천십육 년 십일월 이십삼 일입니다.
네.
네.
경기도
광명시 철산지점으로부터 국민은행 통장과 농협은행 통장을 개설한 사실이 있습니까?
네. 아니요.
일단은 불법 현장에서 압수되었기 때문에
네.
본인이
실제로 개설을 하셨던지 아니면 도용을 당하셨던지 이미 동결 처리시켰고요.
네.
그 안에 들어있던 불법 자금 같은 경우에는 국고로 환수 처리가 되었어요.
네.
이 점 알아두시고요.
네.
네, 저희가 이제 김명식은 검거를 했지만 그 공모자들은 다 검거를 못했습니다.
네. 네.
고요.
아, 네.
네.
일단은 본인 사건경이나 본인 앞으로 발생되는 피해 부분, 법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자세하게 검사님 앞으로 배정받으셔가지고 들으실 수 있는데 잠시만 기다려 주시고
네. 네.
고요.
제가 바로 내선 번호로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잠시만요.